안녕하세요. 즐거운 라온수학입니다. 오늘은 아버지의 나이나 어머니의 나이, 아들의 나이 관련된 문제의 마지막 시간이 되겠습니다. 마지막 문제 4개를 같이 한번 풀이해 보도록 할게요. 자, 각각 3살 터울인 삼형제가 있습니다 했네요. 자, 3살씩 차이가 난다는 거고요. 자, 막내의 나이가 궁금하다면 막내를 X, 그렇다면 3살 많은 형은 X 플러스 3, 다시 3살 터울인 X 플러스 6세인 자, 맏이가 있을 거고요. 이쪽 X는 막내겠네요. 그죠? 자, 이렇게 있다라고 했을 때 맏이의 나이가 그러면 X 플러스 6세인 맏이의 나이는 막내 나이. 자, 막내 나이는 X였었죠? 막내 나이 2배보다 6세 적습니다. 이렇게 되겠네요. 자, 이항하면 마이너스 X는 마이너스 12, 따라서 X는 12. 네, 막내 나이는 12세입니다. 자, 간단한 문제였고요. 자, 그 다음 문제. 현재 지훈이 아버지의 나이는 지훈이 나이의 9배이다. 다음 표를 한번 완성해 보세요 했어요. 자, 아버지의 나이가 지훈이 나이는 X세에서 9배이다. 그럼 9X세이겠죠. 그런 다음에 12년 후가 흐른다면 9X 나이에서 12살만큼 먹을 거고요. 지훈이 X 나이도 12만큼 나이를 먹게 될 겁니다. 자, 그렇다면 12년 후에 아버지의 나이가 9x 플러스 12가 지훈이의 나이인 x 플러스 12의 3배가 될 때는 언제이겠느냐라는 것이 궁금한 거죠? 네. 자, 그렇다면 계산 한번 해볼게요. 아이고, 여기 9x 플러스 12. 네. 그러면 9x 플러스 12는 3x 플러스 36. 네, 이항하면 6x는 24. 따라서 x는 4가 되겠죠. 현재 네, 지훈이의 나이는 네, 4세입니다. 네, 4살이었던 거죠. 그 다음 문제 살펴볼게요. 현재 민지와 어머니의 나이 차는 29세입니다. 자, 이렇게 차이가 나는 나이를 한번 해보자 그랬죠? 자, 민지의 나이를 X라고 한다면 어머니의 나이는 당연히 29세 차이가 나면서 X의 나이인 민지보다 29살 많을 거예요. 자, 그런데 12년 후가 흐르겠죠. 자, 민지도 그리고 어머님도 12살의 나이를 더 먹을 거고요. 12년 후에 어머니의 나이가 그러면 x 플러스 29에서 12년 흐른 나이는 민지 나이, 민지도 12년의 나이를 먹을 거예요. 그 나이의 2배보다 9세 많다. 자, 이렇게 되는 거겠죠? 그러면 좌변은 x 플러스 41은 2x 플러스 24 플러스 9. 네, 여기 33일 거고요. 마이너스 x는 계산하면 마이너스 8. 네, 따라서 x는 8. 누구의 나이가요? 민지의 나이가. 네, 민지 나이는 8살입니다. 라는 거죠. 자, 마지막 문제입니다. 윤호네 가족은 부모님, 형 포함해서 모두 4명이래요. 자, 다음 조건을 할 때 현재 아버지의 나이를 좀 구해보세요 했네요. 자, 가를 먼저 해볼게요. 형의 나이가 얼마인지 모르겠어요. 형의 나이를 자, 예를 들어서 A세라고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형의 나이의 2배에 4를 더하면 어머니의 나이는 44세이다. 이 A는 40이고요. 따라서 형의 나이는 현재 20세라는 것을 알 수 있네요. 자, 나번에 자, 윤호의 나이. 자, 그러면 윤호의 나이는 형의 나이 20세에서 10분의 7배이다 라는 거죠. 약분하면 윤호의 나이는 14세라는 것을 역시 알 수 있었어요. 자, 마지막. 자, 아버지의 나이가 궁금한 거고 아버지의 나이를 X라고 해볼게요. 20년 후입니다. 아버지도 20살을 먹을 거고요. 자, 현재 14세인 윤호도 20년 후에 나이의 2배와 같아진다라는 뜻이겠죠? X 플러스 20은 28과 여기가 34였으니까 네, 68 되겠네요. 그죠? 그렇다면 X는 22양하면 48. 자, 현재 아버지 나이가 네, 48세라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이번 시간까지 중학교 1학년 활용 문제, 네, 나이에 관련된 문제를 모두 마쳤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